봄이 왔어요. 시장에 두릅이 가득하네요. 그런데 두릅이 모두에게 좋은 걸까요? 두릅은 봄의 대표적인 나물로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기로 많은 사랑을 받죠. 그런데 두릅 그냥 맛있는 나물일 뿐일까요? 두릅에는 아미노산과 사포닌이 풍부해서 피로해소, 면역력 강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기 건강에도 좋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통풍 환자라면 두릅에 함유된 퓨린이 요산 수치를 높일 수 있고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두릅의 칼륨 함량 때문에 조심해야 해요. 또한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사포닌 성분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릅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치거나 튀김으로 먹는 것이 좋아요. 기저질환이 있다면 섭취 전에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나 초고추장 빠지면 서운하죠. 조금만 곁들이는 걸로. 제철 봄의 맛 두릅 건강하게 즐기세요.